어머니가 첫사랑이랑 결혼까지. 진짜 그럴 수 있구나. 동화 같다.
근데 잘 안 돼서 해피엔딩은 아니지. 나까지 생겨서 고생도 많이 하시고.
아닐걸? 이미 행복하셨을걸? 최준우라는 아이가 태어나서.
참, 궁금한 거 있는데
뭐?
언제부터였어? 어느 순간부터 나 좋아지게 된 거?
헐, 이제 그냥 내가 너 좋아하는 거를 깔고 들어간다.
아닌가? 나는 그런데.
뭐, 영프 연습할 때? 너 전학 또 가는 줄 알았는데 다시 돌아왔을 때?
나는 그날. 말하기 쑥스럽네, 갑자기.
<laughs> 왜? 언젠데? 무슨 나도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.